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채널은 이찬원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하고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찬또야 어디가 미공개 영상. 이찬원은 자신의 이름을 검색하던 중 이 사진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 양평에서 기억에 남는 순간들을 되돌아보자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다. 가수 이찬원은 개인 유튜브 채널을 여행 콘텐츠 찬또야 어디가 마지막 회를 공개했습니다. 영상 속 이찬원은 우덕불 옆에 앉아 지난 시간을 회상했습니다. 100만 원을 flex 한 것에 멋쩍어 하고 시장에서 치킨 사진들을 보여주며 SNS에 인기 게시물로 올라왔다며 뿌듯해 하기도 있습니다. 한 스태프는 마지막 회의 한 부분이 잘렸다고 밝혔습니다. 이찬원이 인스타그램에 자신의 이름을 검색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른 사진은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의 사진이었습니다. 이찬원은 매우 놀려서 인물의 신상이 노출되지 않도록 재빨리 화면을 갈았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야, 이 영상을 잘라면 돼지라고 깨달아 모두를 웃게 만들었습니다. 이찬원은 어떤 상황에도 빠르게 대처하기 때문에 많은 방송에서 MC를 성공하게 맡을 수 있습니다. 한편 이찬원은 이번 양평 여행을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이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인사드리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했고 더 많이 사랑받는 가수가 되도록 노력하겠다며 감사를 전했다. 승리. 이 여행 콘텐츠의 이름을 지은 사람도 이찬원입니다. 이찬은 여행의 마지막 밤을 스태프들과 바비큐 카티로 보냈습니다. 다음날 아침 스태프들을 위해 손수 라면을 끓여 대접했다. 이찬원은 갑자기 장난기가 발동해 설거지가 이 더 2부 게임을 제안했으나 탭에 설거지까지 했습니다. 동네의 산책길에 나선 이찬원은 이곳저곳을 둘러보고 노래를 부르며 아쉬움을 달랬다. 이찬은 스태프들과 마지막 인증사진을 찍고 양평 힐링 여행을 마무리했습니다. 팬들은 찬또야 어디가 아쉬움 막방 재미지게 보고 또 보고 있습니다. 기회가 되면 찬수와 함께 힐링 시간도 좋을 것 같아요. 이창환 차고 호탕한 웃음소리에 모든 근심 걱정 다 없어졌어요. 국민 사랑둥이 이찬원 자연스러운 모습이 방송보다 더 재미나요. 오늘 막방이라니 서운합니다. 고지 탄으로 개에 기대합니다 등 댓글을 달렸습니다.